요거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건데요.
아, 예.
예, 스티커거든요.
아, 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정상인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자, 바로 스티커입니다. 제가 이번에 스티커를 한번 제작을 해봤는데, 요 스티커는 우리 시청자, 구독자분들에게 어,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제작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 스티커 같은 경우는 제가 소진될 때까지 어, 다 드릴 거고요. 어, 무려 천 장이나 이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선물을 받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하면은 이 스티커를 받을 수 있을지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라이딩 할 때도 가끔씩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저를 알아봐 주시고 유튜브 잘 보고 있다고 인사를 건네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때마다 스티커를 선물로 드리기 위해서 항상 몸에 스티커를 들고 있을 거고요. 그리고 울산에 제가 이제 사는 지역이 울산이다 보니까 울산에 계신 거주자분들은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스튜디오에 예, 방문해 주셔서 놀러 오시면은 제가 스티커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어, 나는 좀 지역이 좀 멀어서 난 저 스티커 받고 싶은데 너무 멀어서 갈 엄두가 안 난다. 아, 저도 이 부분은 참 많이 고민을 했는데 어, 나름 방법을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스티커에 대한 것도 보여드릴 겸 오늘은 요 스티커하고 어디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부산의 이제 깐도멧이라는 편집샵에 방문할 예정입니다. 어느 정도 충분한 수량의 이제 스티커를 준비해서 지금처럼 지금 스티커 들고 있죠. 자, 이렇게 스티커를 들고 어, 깐도멧 대표님에게 찾아가서 부산에 계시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분들 어, 깐도멧 편집샵에 방문하시면은 어, 제가 준비한 스티커가 있으니 수령해 가시면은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이제 깐도멧이지만은 어, 다음에는 제가 대구점에 있는 어, 필립상의 편집샵에도 어, 스티커를 들고 한번 방문할 예정이니까요. 우리 대구 시청자분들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그러면은 부산 깐도멧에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오케이. 안녕하세요. 예, 좀 늦었죠? 아, 나 택배 준비하고 있나봐요. 아이고야. 저번에 저, 전화 들어서 말씀드렸던 거 가져왔어요. 근데 어디에 놔둬야 될지 모르겠네. 야, 이거 새로 들어왔나봐요.
들어왔는데 이제 또 바꾸신 분들 보내야 돼.
예. 오자마자 또 밥, 밥, 와, 인기가 장난 아니네요.
또 품절. 뭐, 이 나쁘게 만든 게 아니니까.
예, 그러니까. 요거, 이거 어디, 어디, 여기 어디 놔두면 좋을까요?
여기 뭐 오시는 분들이나 뭐 네, 그 유튜브 구독자분들 오시면 그냥 서비스로 하나씩 드리면 되거든요, 그냥. 예.
이거 몇 장 만드셨어요? 이거 방수 되는 거예요?
예, 방수돼요.
아, 좀 비- 커팅까지 다 됐네.
예, 방수 처리는 돼, 방수 처리 돼서, 아이고, 예.
커팅까지 다 돼 있네.
예. 그래서 그 뭐냐, 이렇게 커팅해서 여덟 개로 이제 이모티 공짜.
얼마예요?
오시면은 한 장씩 뭐, 통, 뭐 이렇게 구매하시들 놀러 오시는 분들한테 전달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 일 인 한 장씩. 이쁜데, 이쁜데. 눈에 잘 띄는데. 예. 오케이, 오케이. 이쁜데 전시 부탁드릴게요. 음. 어휴, 감사합니다. 예. 아, 더불어. 요거 그냥 공짜로 드리는 건데요.
아, 예.
예, 스티커거든요.
아, 어, 감사합니다.
예.
나, 나 대충, 잠깐만, 아, 누군지 알 것 같기도 해. 그 유, 유- 유튜브 혹시 그 채널이요?
아, 저요? 정상인. 아, 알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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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본 적, 본 적, 있, 본 적 있어요.
아, 그런가요? 예, 예, 예.
예,
아, 예. 어우, 감사합니다. 예.
어, 저 본 적 있어요.
예, 그래서 구독자분들이나 여기 이제 오시는 분들 하나씩 무료로 드리라고 제가 대표님한테 드렸는데, 예, 처음 처- 받아가시는 거예요.
아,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니요.
어.
<laughs> 저를 보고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시면 안 돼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어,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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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뿅!